여러분 안녕하세요. 좋은 아침입니다. 저는 지금 제이 터미널에 와 있고요. 여기 국수정이라고 어묵국수 같은 걸 팔길래 아침부터 좀 뜨끈한 국물 먹고 싶어서 그냥 주문해봤고요. 여러분 저 이거 고프로 아니거든요. 오즈모 액션 파이브라는 건데 와 이거 삼십만 원대밖에 안 하더라고요. 그래서 충동 구매했는데 완전 만족이에요. 훨씬 고프로보다 잘 나오는 것 같아요. 오늘은 어디를 가느냐? 동남아에서 제일 항공권 비싼 나라 발리로 갑니다. 그래도 저 나름 괜찮은 가격으로 한 것 같아요. 직항으로 얼마였지? 육십만 원대 했거든요. 그 육십만 원대 좀 사실 비싼 게 아닌가 싶었는데 직항이면 되게 싼 가격으로 한 거라고 하더라고요. 관광식당은 맛없는 경우가 대부분이기 때문에 이 어묵국수는 실패할 확률이 적잖아요. 그래서 시켜봤는데 음, 이거 맛있다. 여러분 발리에 도착했습니다. 여러분 참고로 꿀팁으로 여기 발리에 오시기 전에 준비해야 될 서류가 되게 많아요. 이비자도 준비해야 되고 세관신고서, 건강신고서, 관광세 결제 뭐 이런 네 가지 절차가 있는데 네, 이비자를 무조건 받아오시면은 정말 일 초 컷으로 이 캐리어가 나오기도 전에 나올 수가 있습니다. 물론 도착 비자도 가능은 하고요. 네, 일곱 시간이 아주 후딱 지나갔어요. 거의 잠만 잤거든요. 잠만 자니까 아주 행복하게 빨리 도착을 했다. 오, 발리 선생님들은 네, 굉장히 섬세하게 수화물을 받아주십니다. 아, 예, 쏘이. Yes, I am 쏘이. Hello. 드디어 나왔습니다. 나오는데 한 시간 걸렸어요. 아, 근데 여러분 제가 우붓을 갈 거거든요. 근데 두 시간 걸려요, 여기서. 그래서 아, 첫 행선지를 우붓으로 지금 정한 게 맞는 것인가. 진짜 이 발리 가는 여정이 아, 제 생각에는 이 보라카이를 뛰어넘는 것 같아요. 발리까지 가는데 일곱 시간, 여기 사람 많아서 또 나오는데 한 시간 걸렸거든요. 그리고 우붓까지 가려면 또 두 시간을 가야 됩니다. 거의 이제 하루 반나절을 다 투자를 해야 되는 것이죠. 하지만 여러분 어렵게 어렵게 온 만큼 네, 발리에서 일주일 동안 아주 야무지게 재미있게 놀아보겠습니다. 지금 이제 눈 또 생태됐죠. 아주 기대가 됩니다. 여러분 장장 두 시간을 거쳐서 숙소에 도착했고요. 와, 여기 사하데와 리조트라는 곳이거든요. 제가 여기를 왜 예약을 했냐? 혼자 묵는데 그렇게 막 비싼 데 갈 필요 없겠다 싶어가지고 일 박에 삼만 오천 원대로 예약을 한 거죠. 근데 이렇게 웰컴 푸드도 있고요. 엄청 시원해요. 그리고 딱 한 가지 좀 그런 점이 있다면 저는 뭐 혼자 자도 상관이 없는데 이렇게 화장실이 오픈형이라는 점, 이렇게 커튼으로 이렇게 막을 수 있는 거라서 한 둘 이상 같이 묵으면 조금 그럴 수 있는데 뭐 저는 혼자 자기 때문에 상관이 없습니다. 여러분 그리고 저는 여기가 일 박에 삼만 원대 리조트라고 해가지고 별로 기대를 안 했거든요. 근데 이렇게 나름 산책로 같이 이렇게 잘 돼 있고 생각보다 아주 대만족인데요? 그리고 힌두교의 나라답게 이렇게 신비로운 약간 이 종교 색채도 좀 드러나는 것 같아요. 여기가 이제 로비고 저는 늦었지만 네, 밥을 먹으러 갈까 합니다.
아, 귀여워. 어떡해. 벌써부터 힐링이야. 분위기 너무 좋죠? 저는 오늘 여기 시트러스 베리라는 맛집에 가볼 거예요. 여기 pork rib 하나랑 그리고 나시고랭 하나랑 어 그리고 그 water.
And then uh, nasi goreng seafood. Water. You want a still water or sparkling water?
어. 아, still water가 좋지.
Still water.
Thank you.
Thank you.
너무 설렌다. 아니, 제가 진짜 인도네시아에서 오면 오자마자 나시고랭 진짜 먹고 싶었거든요. 너무 좋아 진짜. 여러분 노래 들어보세요. 지금 잠깐 제가 좋아하는 노래가 나와가지고 나와봤는데 아, 한쪽에서 이렇게 노래 부르시고 아, 이 우붓 느낌 아, 너무 좋아 진짜. 음식이 나왔습니다.
This is your nasi goreng.
나시고랭.
Yes, you got the spicy sauce.
Yes. 감사합니다. <laughs> 네.
맛있게 드세요.
제가 사실 기내식을 안 먹었어요. 그래서 그 붕어싸만코랑 맥주 그렇게만 마셔가지고 지금 상당히 배가 고프거든요. <gasps> Pork rib. Pork rib이 왜 이렇게 부드러워? 와, 완전 살이 부드럽게 발려요. 맛있다. 와, 이 나시고랭이 전 세계에서 제일 맛있는 음식의 top에 든다고 알고 있거든요. 그리고 이건 사테. 와, <laughs> 너무 맛있어. 어. 발리가 신혼여행지로도 되게 많이 오지만 혼자 여행하기에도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물가가 숙소가 다 비쌀 것 같지만 그렇지가 않더라고요. 웬만하면 삼, 사만 원대에서도 충분히 구할 수 있고, 그리고 발리의 그 특유의 되게 편안한 vibe가 그냥 사람을 계속 오게 만들더라고요. 그리고 음식도 맛있어. 저는 섬에 대한 편견이 있어서 섬의 음식은 맛이 없을 것이다 이런 생각을 하-, 했는데 발리 음식은 맛있습니다. 여러분 숙소에 돌아왔습니다. 밤 열한 시고요. 오늘은 이동만 했는데 이제 하루가 다 갔네요. 그래서 오늘 이제 행복하게 잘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내일 다시 카메라 켜도록 할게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좋은 아침입니다. 네, 아침이 밝았고요. 아, 이게 알고 보니까 이렇게 수영장도 있었네요. view 나름 괜찮지 않나요? 네, 이렇게 모기장 치고 잤거든요. 그러니까 아주 아주 꿀잠을 잤고요. 여러분 발리 우붓 떠나기 전에 광고 한번 하고 가겠습니다. 왜냐면 이거는 제가 설명을 안 할 수가 없었어요. 제가 이번에 발리 여행을 준비하면서 완전 대박 어플을 발견해서 이거 여러분들에게 소개를 안 할 수가 없겠더라고요. 바로 트립스토어라는 어플인데요. 저는 진짜 수많은 여행 선택지 중에서 내 취향과 내 일정과 이런 것들이 모두 딱 떨어지는 여행지를 찾는 게 사실 쉽지가 않더라고요. 항공권은 항공권대로 가격 비교해야 되고 숙소도 뭐 위치 좋은지 이런 거 고려해야 되고 그러다 보니까 이게 사람이 멘붕이 오더라고요. 이럴 때 트립스토어가 완전 구세주였는데요. 우리 왜 부모님 모시고 패키지 여행 끊어주거나 에어텔만 예약하고 자유여행 가는 경우 종종 있잖아요. 근데 이 트립스토어는요, 뭐 모두투어, 하나투어 이런 대표 여행사들의 상품을 무려 오백만 개나 볼 수가 있습니다. 그것도 한눈에 볼 수가 있어요. 여러 사이트를 왔다 갔다 할 필요 없이 트립스토어 앱으로 한눈에 볼 수 있다 보니까 이게 시간 절약이 제대로 되더라고요. 여러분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필터 기능이 진짜 트립스토어에서는 대박인데요. 내가 가고 싶은 나라를 설정하고요. 여행 기간, 뭐 가격대, 쇼핑 횟수까지 진짜 직접 이렇게 설정을 해서 내 취향과 예산에 맞는 상품을 쉽게 찾을 수 있다는 게 너무 좋더라고요.
예를 들어서 발리를 에어텔로 사박 육 일 정도 가고 싶다고 검색을 해볼게요. 그러면 여러분 가격이 백만 원 초반입니다. 이게 잘 찾아보면 백만 원 미만도 있어요. 발리 항공권 지금 검색해보면 아시겠지만 발리 항공권만 왕복 칠팔십만 원대입니다. 근데 백만 원 미만으로 항공 숙소까지 다 예약이 가능하다? 이거는 정말 저렴하게 여행 가는 거거든요. 또 여기 보면 비교하기 기능도 놓칠 수가 없는데요. 저는 이렇게 습관적으로 제가 가고 싶은 여행지가 있으면 이렇게 찜을 해놓거든요. 그렇게 내가 찜한 상품들을 비교해보면서 어떤 여행지를 갈지 선택하기도 너무 좋더라고요. 그리고 비교하면서 에이아이 여행 요약 부분을 보면 좋은데요. 에이아이가 핵심만 쏙쏙 정리해주면서 어떤 상품인지 한눈에 이렇게 설명을 볼 수가 있다는 게 너무 좋아요. 그리고 이렇게 비교해서 보다 보면 내가 어떤 여행에 끌리는지 내 취향도 확실히 알 수 있고 결정하기도 훨씬 편하더라고요. 그리고 여기 보면은 테마별 맞춤 추천 여행 상품 섹션도 있어요. 그래서 이번 주 추천 여행 같은 테마별 제안에 보면은 땡처리 특가, 동남아 특가, 뭐 오십만 원 미만 일본 여행 등등 내가 원하는 여행 컨셉에 따라서 이렇게 검색을 해볼 수 있다는 점도 너무 좋았어요. 사실 저도 여행을 너무 자주 가다 보니까 여행할 때 하나하나 준비를 한다는 게 굉장히 복잡하고 귀찮을 수 있거든요. 근데 이 트립스토어를 통해서 오백만 개 이상의 여행 선택지를 한눈에 볼 수 있다는 게 하, 이런 어플이 또 있나 싶더라고요. 내 취향에 맞게 원하는 여행지를 선택할 수도 있고 무엇보다도 할인 혜택도 많아서 이번에 여행 준비하시는 분들 트립스토어 어플 이용해보시면 너무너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번에 트립스토어에서 우리 구독자님들을 위한 프로모션 혜택도 준비를 했다고 해요. 자세한 내용은 영상 더보기란과 댓글에 링크를 걸어두겠습니다. 링크 꼭 확인해보시고요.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은 꼭 쉽고 편하게 행복하게 여행 즐기셨으면 좋겠고요. 저는 그럼 우붓 시내로 한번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오늘의 날씨는 약간 흐린 것 같으면서도 해가 뜰 것 같으면서도 애매한 그러한 날씨고요. 네, 아침부터 굉장히 네, 교통체증이 있습니다. 저는 여기 우붓 오면 한번 가보고 싶었던 곳이 피손이라고 우붓 여행하시는 분들은 다 아실 거예요. 그 지금 와 모르겠어. 어제 waiting이 굉장히 많았거든요. 그래서 오늘 한번 가봐야 될 것 같습니다. 헉, 어머나, 여기 피손 입구인데 분위기 무슨 일이야? 와, 그리고 waiting도 아직 없는 것 같아. 오, 여기는 무조건 야외에서 먹어야 될 것 같아서 예, 야외 자리를 달라고 했습니다. 아, 여러분 여기 분위기 보세요. 미쳤죠? 와, 사람들이 왜 피손에 오는지 알 것 같아. 아, can I have an order? I want this truffle steak.
Truffle tenderloin steak,
볶음밥을 먹을까 말까 지금 엄청 고민인데, 아, 그냥 먹자. This fried rice.
oxtail fried rice.
Yes.
Thank you.
Thank you. 맛있겠다. 우붓 아, 어제도 좋았는데 지금도 너무 좋아요. 아. 아, 여러분 제가 진짜 사주에 나무가 부족해가지고 이 나무와 이 풀, 풀들을 보면 이제 환장을 하거든요. 미쳤다 진짜. 아. 우와, 여러분 트러플 스테이크가 나왔습니다. 아, 이거 무조건 시켜야 한다고 하더라고요. 오, 지금 트러플 향이 오, 장난 아니에요. 잘 먹겠습니다. 혹시라도 질길까봐 medium rare로 했거든요.
아, 역시 한국인 픽은 이유가 있어. 아, 이거 무조건 시켜야 되네. 요즘 제가 사실 살짝 슬럼프가 있었거든요. 그래서 아, 내가 이 여행 일을 계속 할 수가 있을까? 이런 불안감이 이제 주기적으로 올라오는데 요번에 좀 그게 심했단 말이에요. 그래서 아, 발리도 아, 그냥 뭐 열심히 해야지 하면서 그냥 왔는데 <laughs> 너무 좋다. 슬럼프가 사라질 정도로 이 발리 우붓은 정말 강력한 곳이었다. 이런 생각이 드네요. 와, thank you. 볶음밥 진짜 많은데? 이런 느낌입니다. 볶음밥인데 살짝 spicy하게 해주셨고요. 그리고 인도네시아의 특인지 모르겠는데 이렇게 항상 과자 같은 거를 밥 위에 얹어주시더라고요. 괜찮아. 양이 좀 많아도 남으면은 싸가면 되니까. 와, 이 볶음밥 무조건 시키세요. 이 스테이크랑 세트로 시키셔야 됩니다. 와. 어제도 진짜 맛있게 먹었는데 어제 먹은 식당보다 여기 굳이 따지자면 더 맛있는 것 같아요. 아, 여러분 잘 먹었습니다. 와, 빨리 오길 잘했어. 진짜 삼십 분만 늦게 왔어도 엄청 기다릴 뻔했어요. 지금도 와, 막 웨이팅이 있는데 여러분들 여기 오시면은, 어, 열한 시 전에 오시는 걸 추천할게요. 오늘 날씨 좋다. 내일부터 비가 올 수도 있다고 하는데 날씨 좋은 지금 이 풍경을 즐겨야지. 여러분, 이거 지나가다 보면은 이렇게 향을 펴놓는 걸 길거리에서 많이 볼 수가 있거든요. 이게 그 특히 발리가 이런 종교적인 부분에 대해서 되게 독실하고 항상 이게 약간 생활에 깃들어 있는 그런 느낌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갈 때마다 이렇게 다 향초 같은 걸 이렇게 피워놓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지나갈 때 묘하게 그 향 냄새가 나거든요. 여기도 보인다. 이 향 냄새가 되게 그 발리를 약간 추억하게 만드는, 이 향을 맡으면 약간 발리가 생각, 생각날 것 같은 그런 향이 나가지고 정말 기분이 좋은 것 같아요. 이게 의외로 보고 뭐 듣고 그런 것도 중요하지만 이 냄새, 냄새가 진짜 그 여행의 질을 또 다르게 높여주더라고요. 와, 신기하다. 그리고 우붓의 매력 중 하나가 이렇게 건축물이 되게 삐까번쩍합니다. 약간 이런 느낌. 되게 발리 우붓스럽지 않나요? 사실 태국만 해도 이런 이국적인 문양 보려고 와포사원, 와다룬 이런 데 가는데 발리는 이렇게 가는 길 곳곳마다 이런 독특한 문양이 쫙 펼쳐져 있어요. 제가 여기 발리가 너무 좋다 보니까 디지털 노마드 비자라는 게 있대요. 그 비자가 있으면은 최장 오 년까지 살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 요건을 찾아보니까 한 달에 이천 달러 이상 벌어들인 소득 내역이 삼 개월 이상, 최근 삼 개월 동안 그 내역이 있어야 되고, 그리고 연간 소득이 얼마여야 되는지 아십니까? 네, 무려 육만 달러 이상의 그 연간 소득을 증명을 해야 된대요. 그래서 와, 쉽지 않구나. 그냥 나는 여기서 네, 오 년 안 살고 이렇게 한 달 이내에 그냥 행복하게 여행자로서 이렇게 살아가는 걸 목표로 해야겠다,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우붓 왕궁 hello. 여기 우붓 왕궁 또 안 올 수가 없죠. 여기는 이제 발리 우붓에 오면은 이 왕궁을 이제 보고 가주는 게 기본, 네, 루트라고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안 들릴 수가 없습니다. 옛날에 사진은 다 찍어놔가지고 이제는 사진 욕심이 점점 없어진 것 같아요. 유튜브 하면서 더 없어진 것 같아요. 아, 이런 게 진짜 발리스럽고 멋있는 포인트. 여기 오면은 이제 동양인보다 서양인이 더 많을 만큼 이 서양인 언니 오빠들이 진짜 환장하는 곳이 발리거든요. 약간 이런 게 진짜 서양인들 입장에서는 진짜 이국적인 포인트가 아닐까. 이렇게 옷도 입혀놨다고요. 여러분, 저는 수영복을 입고 택시를 탔고요. 여기 뜨갈랑랑이라고 되게 예쁜 계단식 논view가 있대요. 그래서 여기서 한 삼십 분 정도 가면 된다고 그래서 수영장도 있다, 있다길래 수영복까지 갈아입고 지금 가는 길입니다. Hello.
Cafe.
Yes, 뜨갈랄랑.
Tegalalang ya.
어, 티스 카페. 어, 이 뜨갈랑랑을 가려면 카페든 뭐 레스토랑이든 어디든 들어가야 되거든요. 그래서 저는 티스 카페를 선택을 했습니다. Hello. <laughs> Hello. One person? Yes. Okay. 와, 여기 분위기 미쳤고요. 와, 엄청 좋은 좌석이 될 것 같아. 어? 대박. 여러분, 너무 좋은데요? 사십만 루피아를 내야 됩니다. 그게 최소 결제 금액이고요. 그걸 내면은 이제 음료수 먹고 음식도 먹고 하면서 이 아름다운 풍경을 보면서 수영을 할 수가 있어요. 괜찮죠, 여기? 엄청 차가운데? 와, 좋다. 우와, 이 밑에도 환상적입니다. 밑에는 이런 분위기예요. 와, 완전 그림 같죠?
Feel smaller, where someday my dreaming
사십만 루피아가 한국 돈으로 한 삼만 삼천 원 정도 되거든요. 그래서 그 가격을 채우려면 열심히 술을 마셔야 됩니다. 칵테일이고요.
the morning dove calling.
아, 맛있다. 아, 너무 좋다. 발리가 사실 엄청 막 저렴하고 막 여행하기 엄청 싼 곳은 아니에요. 하지만 뭔가 그 동남아 중에서도 약간 힙한 감성이 있고 뭔가 그 스트레스도 풀리고 아무튼 너무 좋아요. 어떻게 이 풍경을 보면서 아, 이 가격에 그래도 수영을 할 수가 있다는 게 정말 너무 축복이지 않습니까? 엄청 차가운데. 와, 좋다. 와. 두 번째 술은 passion fruits 모히또입니다. 어? 나 지금 약간 머리 승무원 느낌? <laughs> 음! 맛있다. 이 passion fruits 향이 되게 세잖아요. 시고. 근데 이걸 싫어하는 사람들이 있더라고요. Oh my god. 여기 벌레 들어가 있네.
저 진짜 비위 좋죠. <laughs> 저 사람들이 와, 너는 어떻게 여행 다니면서 비위가 원래 좋은 거냐 아니면 좋아진 거냐 하는데 둘 다입니다. 원래 그렇게 막 예민하지 않고요. 각종 오지 여행을 다니면서 굉장히 비위가 좋아졌다. 저는 이제 바퀴벌레가 눈앞에 있어도 아, 그렇구나 하면서 넘어가는 그런 여유가 생겼습니다. 얼마나 좋아요? 아, 그리고 여러분 여기서 발리 스윙도 하나 봐요. 그래서 사람들 여기서 이렇게 돈 주면은 이렇게 사진도 찍어주고 그네도 탈 수 있고 하는 것 같아요. 아, 발리 스윙은 여기 이 논밭 view에서 하는 것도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진짜 천국이에요, 천국. 네, 마지막 친구는 참치 포케입니다. 사실 지금 배가 안 고프거든요. 근데 어떻게든 사십만 루피아 채우려고 이렇게 마지막 음식까지 시켜봤고요. 어, 처음에는 되게 비싸다고 생각했어요. 비싸다고 생각을 했는데 만약 이 음식을 한국에서 다 먹는다 치면은 그렇게 또 비싼 가격도 아닌 것 같더라고요. 이렇게 간장 살짝 뿌리고. 저는 사실 포케를 진짜 좋아해요. 그래서 한국에서도 포케 진짜 많이 먹거든요. 포케 진짜 아마 프랜차이즈 종류별로 다 먹어봤을걸요? 그 중에서 제가 제일 좋아하는 한국 프랜차이즈 포케집은 슬로우 켈리인가? 네, 거기 진짜 맛있습니다. 과연 여기 포케는 어떨까? 한국보다 맛이 있을 것인가? 음, 맛있다. 음. 그리고 발리 여행 오시는 분들 중에서 발리 장점만 얘기해 주지 마십시오. 단점도 얘기해 주세요. 이렇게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테니까 얘기를 해보면은 발리의 단점은요. 일단 교통체증이 진짜 너무 심합니다. 그래서 특히 우붓 올 때 진짜 속이 터질 수도 있어요. 너무 차가 막혀가지고. 두 번째는 이제 개미 이슈가 있습니다. 아마 숙소 어딜 가든 개미가 이렇게 줄지어 돌아다니는 모습을 아마 볼 수도 있어요. 내가 뭐 그런 거에 좀 둔감하다, 뭐 좋은 게 좋은 거지 이렇게 생활하시는 분들은 발리에 오시면 진짜 천국이 될 수가 있습니다. 발리 진짜 너무 좋아요. 와, 여러분 너무 추워요. 그래가지고 이거 알리에서 샀거든요. 이거 뭐라고 해야 되지? 판초 우비 같은 느낌인데 이거를 입으면 약간 수건 겸 추위를 해소할 수 있을 것 같아가지고 입으려고요. 아니 그 한국이 엄청 더웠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그 더위력이 너무 강해진 거지. 그래서 추위에 오히려 약해진 네, 지경이 되었어요. 그래서 <laughs> 수영을 더 이상 못하겠어. 얼른 숙소로 들어가 봐야 될 것 같아요. 어, 입으니까 훨씬 낫다. 여러분 그리고 저 여기 약간 흉터 보이나요? 제가 보홀에 며칠 전에 갔다 왔는데 빈대에 물린 거예요. 근데 여기 발리에도 bedbug, 빈대가 많다고 합니다. 이게 줄지어서 이렇게 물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총 열아홉 방을 물렸습니다. 미쳤죠? 그래서 빈대 사건 이후로 이 타이거밤을 이제 상시 구비하고 다니고 있어요. 이거 하얀색 버전도 있는데 이제 빈대에 너무 충격받은 나머지 안 되겠다, 이거 빨간색 버전으로 써야겠다 해가지고 이거 가지고 다니면 진짜 만능입니다. 모기나 빈대에 물릴 수가 없어요. 걔네들이 독해서 못 물어. 아무튼 잘 놀다 갑니다. 어, my friend. I go now.
Oh, bye bye.
Uh, thank you, my friend.
You're welcome.
Bye bye.
Can we take a picture?
아, take a picture. 어, 너무너무 좋죠. <laughs>
Okay. One, two, three.
Okay, thank you my friend.
Thank you. Bye bye.
Bye bye. <laughs> 여러분, 택시 타고 가고 있는데 <laughs> 이 점 칠 킬로미터 남았는데 이십칠 분 남은 거 실화입니까? 진짜 예, 발리 교통체증은 진짜 발리시께서 반성을 하셔야 됩니다. 지금 우리 기사님 지치신 거 보이시죠? 아, 너무 느리다. 어떻게 이거 서울보다 느린 것 같아요. 여러분, 어느덧 해가 졌고요. 오늘 목요일인데 매주 목요일마다 여기 발리 우붓 왕궁에서 무슨 공연을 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들어가 보려고요. <gasps> 뭐야, 사람 진짜 많아. 지금 시작하기 이십 분 전인데 사람 와, 엄청 많은데? 아니, 십만 루피아 돈을 내고 온 거거든요? 근데 돈을 내고 왔는데도 지금 사람들이 이만큼이나 있습니다. 공연을 제대로 볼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네, 여러분 아주 재미있게 봤습니다. 레공 댄스라고 이게 눈동자를 굴리면서 약간 무섭게 보일 수 있는 그런 발리 전통 귀족들이 추던 그런 댄스라고 하는데요. 아, 너무너무 잘 봤고요. 왜 사람들이 십만 루피아를 내고 이걸 보는지 알겠다 싶, 싶더라고요. 십만 루피아면 한국 돈으로 구천 원 안 되거든요. 아무튼 너무너무 네, 야무지게 잘 봤고 이제 들어가 봐야 될 것 같아요. 저는 오늘 네, 체력을 다 소진했습니다. 숙소에 도착했고요. 제가 카메라를 끄기 전에 이거 추천 안 할 수가 없습니다. 이 시모리 요거트라고 마트 가면 다 팔거든요. 이거 그냥 눈에 보이면 계속 사세요. 그리고 드세요. 제가 요거트를 사실 엄청 썩 좋아하지 않거든요. 한국에서도 요거트를 거의 안 먹는 것 같은데 이건 진짜 맛있더라고요. 약간 꾸덕한 그릭 요거트를 이렇게 설레임처럼 먹는 느낌? 음! 맛이 없으면은 제가 사 먹으라고 안 할 것 같은데 진짜 맛있어요. 기본 맛도 맛있고 블루베리 맛도 되게 맛있습니다. 오늘 댄스 공연 보면서 둥근 보름달이 떠 있는 거예요. 근데 제가 진짜 달이라는 거를 정말 오랜만에 보더라고요. 사는 게 바쁘니까 이게 달 볼 새도 없었는데 이게 보름달을 딱 보면서 오랫동안 이렇게 지켜보니까 너무 행복하더라고요. 왜 발리를 진짜 전 세계인들이 열광하는지 너무너무 알 것 같아요. 아, 완전 십 초 컷이었다. 시모리 요거트 여러분 기억하시고요. 저는 아, 이제 수영복 입은 상태로 계속 돌아다녔는데 이제 씻고 잠에 들도록 하겠습니다. 내일 다시 카메라 켤게요. 안녕 여러분, 좋은 아침입니다. 네, 어느덧 해가 밝았고요. 저는 이제 좀 늦게 나왔어요. 열한 시거든요. 그래서 지금 약간 아침 겸 점심을 먹으러 갈까 합니다. 여기 숙소 근처에 슈크라는 맛집이 있길래 한번 와봤어요. 여기 안에 뭔가 분위기도 엄청 좋을 것 같아. Hello. One person? Yes. 오, 헉, 첫 손님인가 봐.
저기 멀리 직원분 보이시나요? 이렇게 기도하시는 거? 아, 이게 진짜 발리에서만 볼 수 있는 뭔가 특유의 문화 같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Uh, I want to order 풍기 파스타 and chicken shawarma and water, one water please, still water. Uh, but I don't like uh, 어, 고수 영어로 뭐지? Cilantro. Cilantro. No, no. 응. 참고로 제가 이번에 우붓 여행하면서 원숭이 마을 있죠? 원숭이 forest를 안 갔잖아요. 거기 왜 안 갔냐면 옛날에 가기도 했고 제가 그 원숭이 그분들이 굉장히 난폭하시더라고요. 그래서 <laughs> 정말 처음에 갔을 때 되게 당황했어요. 그래서 아, 이번에는 안 가도 되겠다. 어차피 한 번 갔으니까 뭐 두 번 갈 필요는 없겠다 싶어가지고 이번 우붓에선 원숭이 forest는 네, 패스를 합니다. 그리고 오늘 여기 우붓 시내 조금 구경하다가 사누르라는 지역으로 넘어갈 거예요. 제가 개인적으로 진짜 좋아하는 발리의 지역 중 하나입니다. 이건 뭐지? 약간 우리나라로 치면 약간 밑반찬 같은 건가? 뭔가 항상 이 인도네시아는 이런 과자 같은 바삭바삭한 게 나오더라고요. 여러분들이 예상하시는 그 맛입니다. 약간 바삭바삭한 과자인데 조금 약간 짭짤한 양념이 들어간 느낌? 아, 음식이 나왔어요. Thank you. 와. 저는 이제 혼자 와도 일 인 이 메뉴를 추구를 하거든요. 근데 이거 풍기 파스타 양 많고요. 치킨 사왈마 양 많습니다. 아, 오늘도 어, 살이 찌겠군요. 하지만 하나만 시킬 수가 없었어요. 저는 맛있는 건 두 개 다 먹어봐야 직성이 풀리는 사람이거든요. 처음에는 이거 풍기 파스타. 제가 또 버섯에 환장을 합니다. 음, 음, 맛있다. 아, 지금까지 발리 음식 거의 다 성공한 것 같아요. 그리고 치킨 사와르마. 아, 이것도 엄청 맛있어 보이잖아. 양이, 양이 진짜 커. 음, 음. 와, 치킨살이 엄청 부드럽고요. 이거 두 개 무조건 다 시켜야 되네. 여러분, 그리고 여기는 발리 시장이에요. 길거리 시장인데 참고로 우붓에서 이렇게 길거리 쇼핑은 아이 쇼핑만 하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왜냐하면은 우붓이 전체적으로 기념품 가격이 매우 비싸요. 그래서 저도 이제 한번 이제 깨닫고 나서 그 이후로는 구경만 합니다. 기념품 같은 거는 꾸따 아시죠? 꾸따가 이제 공항 근처에 있는 거기도 많이 가시는 곳인데 저 거기 갈 거거든요. 거기가 좀 전체적으로 싸다는 이야기를 들어가지고 가급적 안 사는 편입니다. 이런 거 이쁘다. 약간 발리의 dreamcatcher 같은 건가? 어, 이런 거 기념품으로 사도 괜찮을 것 같아요. 오, 이런 거 되게 unique한데요? 약간 발리발리스럽지 않나요? 이런 거 액세서리 함 같은 걸로 활용해도 되게 좋을 것 같아. 오, 이거 진짜 귀엽다. 이거 약간 incense stick 함같이 이렇게 꽂아놓고 하는 건데 너무 디자인이 귀엽지 않나요?
아, 덥네요. 어제는 분명히 추웠거든요. 근데 오늘은 은근히 습하고 덥습니다. 진짜 발리가 하루하루 날씨가 다르네요. 그래서 여기로 왔습니다. 제가 되게 좋아하는 아사이 퀸이라고, 또 발리 왔으면 아사이볼 먹어봐야죠. 아, can I order this smoothie? Normal size with a berry samba. Yeah. 아, 스무디를 주문했습니다. 스무디 bowl이라고 해서 막 과일 여러 개 올라가는 그걸 큰 걸 시킬까 했는데 사실 아까 파스타랑 이거 쌀마도 다 못 먹어서 남겼거든요. 포장했어요. 근데 어, 너무 많이 먹으면 안 된다 싶어가지고 스무디만 시켰고 얼마였지? 구만 루피아였어요. 그리고 아까 먹은 식사도 얼마였더라? 이만 원대였거든요. 되게 저렴한 것 같아요. 물론 베트남 이런 데랑 비교를 하면 당연히 비싼데 한국 물가의 한 칠십 퍼센트 가격인 것 같아서 아, 이래서 좀 발리 여행할 때 가성비가 있구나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스무디 나왔습니다. 배경 보세요. 뭔가 약간 숲숲한 분위기, 이 정글 분위기에 우붓과 함께 먹는 아사이 스무디. 이 아사이베리가 무슨 효능이 있다고 했지? 막 식욕 억제, 다이어트에도 좋다고 하고 피부가 정말 이렇게 탱탱해지는데 도움을 주는 약간 슈퍼푸드라고 하잖아요. 안 먹을 수가 없지. 근데 식욕 억제 효과 있는 거 맞아요? 뭐 식욕이 약간 더 돋궈지는 것 같은데. 아, 여러분 스무디 먹고 나왔고요. 이 길거리가 그냥 너무 예뻐요. 이 하늘이랑 이 길거리의 조화가 미친 것 같아. 일주일 전에 여기 그 우붓이 엄청나게 막 폭우랑 비가 엄청 쏟아졌다고 하는데 어, 상상이 안 갈 정도로 이 분위기가 너무 예뻐요. 난 정말 운이 좋았던 것 같아. 와, 약간 발리에는 이런 카페가 많더라고요. 되게 감성 있죠. 이렇게 오픈형으로 되어 있어서 이렇게 뭔가 지나가는데 보는 맛이 있어. 눈이 되게 즐겁다고 해야 될까요? 그리고 힐링 포인트 하나 추가. <laughs> 이렇게 냅다 누워있는 길거리 강아지. 근데 다들 피해서 가요. 사실 제가 아까 말했듯이 좀 덥거든요. 근데 더운데도 이 길거리, 이 우붓 감성을 느끼고 싶어가지고 네, 일부러 걸어가고 있어요. 네, 이제 우붓 구경이 끝났고요. 이제 숙소에 와서 캐리어 가지고 사누르로 갑니다. Hello. 아, my luggage please. Thank you. Bye bye. <laughs> 아, 여기 사하데와 리조트 얼마였지? 일 박에 삼만 원대에 묵었다고 했잖아요. 굉장히 만족스러워요. 단점이 없진 않다. 단점은 냉장고가 없고요. 그 정도? 네, 냉-, 냉장고 없는 거 빼고 다 괜찮았던 것 같아. 네, 그래서 이제 택시까지 안전하게 탔고요. 어, 이번 영상은 우붓 여행 영상이었고 다음 영상부터는 사누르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다음 영상에서도 만나도록 할게요. 안녕!